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요거 영상을 어, 러블리 로즈를 이렇게 영상에 보여드리려고요. 어, 여기 있는 아이들이 전부 다 어, 러블리로즈 잇꽃인데요. 어, 이게 한 백삼십 개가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뭐 한 세 군데 이렇게 빡빡하게 두는 것보다는 한 군데로 몰아서 심어주려고 하는데, 어, 이 아이들이 그래도 헐렁했었는데 이번에 비 맞고 무척 자라서 전부 다 이렇게 빡빡하게 숨도 못 쉴 만큼 이렇게 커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요거 옮겨 심기를 해줘야 되는데, 간혹가다 요런 거는 백모단 금도 있고요. 요것도 백모단이고, 백모단이, 어, 그 일반 백모단도 있는데, 음, 금도, 어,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마디바도 두 개인가 이렇게 잎꽂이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전부 다 뽑아 가지고, 어, 한 군데로 심어 주려고 하는데, 화분이 적당한 게 없어 가지고 요거는, 어, 다이소 화분인데, <laughs> 아, 화분이 아니죠 참. 다이소 바구니인데요. 대나무 바구니인데, 여, 저, 여기에다가 제가 비닐로 옆면은, 어, 실리콘으로 이렇게 붙여놨고요. 어, 가, 가운데 쪽은 물 빠짐을 위해서 제가 이제, 어, 잘랐는데, 어, 여기에다가, 어, 배수층 좀 해가지고, 음, 전부 다 여기다 한번 심어 보려고 하는데 이것도 적을 것 같기는 해요. 어, 그래서 한번, 어, 여기에다가, 어, 심어 보도록 하고요. 어, 먼저 이 아이들을 조금, 어, 하나하나 뽑아서, 어, 여기 한쪽에다가 두도록 할게요. 어, 요거 이제 잎장은, 어, 그대로 가, 아니, 뿌리는 그대로 갑니다. 어, 왜냐면은, 어, 지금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데, 어, 우기죠. 장마철, 어, 다가오는데, 어, 뿌리까지 전부 털어버리면은 아이들이, 어, 조금 활착을 잘 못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대로 가는데요. 요거 이제 큰 아이들만 먼저, 어, 뽑아가지고, 어, 이렇게, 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중간 아이 뭐 뽑고 이렇게 해서 좀 시간은 걸리더라도 아예 그 요거 이제 작업을 할, 할 거예요. 그래서 아예 이제, 어, 거의 그 요대로 이제 한 이 년 정도, 일, 이 년 정도 키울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지금, 어, 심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냥 분갈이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큰 아이들은 가운데 쪽으로 심고, 작은 아이들은 가장자리 쪽으로 해서 그렇게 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러블리 로즈가 있는데 요거는 마디바 잎꽂이예요. <laughs> 그 중에 잎꽂이가 어, 조금 이렇게 자라가지고 어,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가 또 어디 있을 거예요. 어, 요거는 이제 중간 사이즈니까 이렇게 놓고, 어, 꽤 많죠. 백삼십육 개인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전부 어, 러블리 로즈만 있는 게 아니라 요런 아이들은 이거는 백모단이기 때문에 이건 따로 심어야 될 것 같고요. 이것도 백모단. 어, 금종자가 있는데 금으로 나오지 않고, 어, 무지로 나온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백모단인 것 같고, 음, 그리고 이제 러블리로즈 요거 백모단. 아, 요거 뭐야? 어, 이게 합식이, 어, 좀 쉬운 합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하다 말고 한번 뽑았는데 뽑고 다시 하고 있는데요. 완전 빽빽하게 그냥 우겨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도 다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우선은 여기는 우겨넣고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채워놓고요. 이거는 조금 더 빼고 어, 이거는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여기서 이제 조금 키가 쑥 올라오면은 목대가 좀 자라나면 개체들이 하나씩 표시가 나겠죠. 여기다가 조금만 심어주고. 시간도 너무 많이 갔고, 어, 제가 힘드네요. 이게 스트레스가 되면 안 되겠죠? 네, 입장이 너무 떨어지기도 하고 여기까지 하고요. 정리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식재는 다 끝났고요. 어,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어, 러블리 로즈만 제가 합식을 한 거고요. 여기는 남아있는 러블리 로즈에 잎꽂이가 또 떨어져 가지고 요만큼이나 생겼고요. 음, 그리고 이제 백모단, 마디바 요런 아이들도 여기다가 어, 나란히 심어놨습니다. 어차피 <laughs> 요거는 또 사용을 하게 되네요. 어, 러블리로즈 한 백삼십육 개하고 뭐 백모단하고 잎꽂이 이렇게 다시 잘 식재를 했습니다. 네, 오늘도 남은 저녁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